반갑네, 왕자. 할 이야기가 있네.
그럴 시간 없소.
내 말을 잘 듣게. 이 땅에 종말이 닥쳤네. 어둠은 이미 드리웠고 무슨 수를 써도 파멸을 피할 수는 없어. 진정으로 백성을 구하고 싶다면 모두를 이끌고 바다를 건너게. 서쪽으로.
달아나라고? 내가 있을 곳은 여기고 어떻게든 백성들을 지킬 것이오.
이미 결정을 내렸군. 이것만 기억하게. 자네가 적을 쓰러뜨릴 때마다 백성이 그들의 손에 파멸을 맞을 날이 가까워 온다는 것을.
엿들어서 미안해, 아서스. 난 그저
아무 말도 하지 마.
그 사람에게서 엄청난 힘이 느껴졌어. 어쩌면 그 사람 말이 맞을지도 몰라. 미래를 알고 있는지도 모른다고.
그자가 뭐라고 하든 이 땅을 저버리진 않을 거야, 제이나. 그 미치광이가 미래를 보든 말든 상관없어. 어서 가자고.